연구에 따르면 1945년 12월 5일 플로리다 포트로더데일 해군기지에서 5대의 TBM 어벤져 뇌격기가 정기적인 항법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경험 많은 조종사들과 완벽한 기상 조건 속에서 이루어진 이 훈련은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실종 사건의 서막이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당시 표준 절차가 완벽히 준수되었음을 강조합니다. 전문가들이 분석한 무전 기록에 따르면 비행 약 2시간 후 테일러 대위는 나침반이 모두 오작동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조종사들이 공중에서 방향을 완전히 상실했음을 나타냅니다. 땅이 보이지 않는다는 최후의 교시는 공간 착시와 악천후가 결합된 치명적 상황을 암시합니다. 실종 이후 미 해군은 300척 이상의 선박과 100대의 항공기를 동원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수색작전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연구자료는 5대의 어벤져와 수색에 나섰던 PBM 마라톤 비행전까지 흔적 없이 사라졌다고 기록합니다. 이중 실종은 버뮤다 삼각지대 전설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버뮤다 삼각지대의 지자기 이상이 나침반 오작동을 유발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지구 자기장의 불규칙성이 항법 오류를 확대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당시 조종사들이 겪은 공간 착시와 갑작스런 기상 악화가 치명적인 조종 판단 오류로 이어졌다고 분석합니다. 플라이트 19 사건은 현대 항공 안전 시스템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이 다중 항법 시스템, 위성 추적 기술, 강화된 비상신호 절차 개발의 계기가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비행 안전성을 혁신적으로 개선하여 미래의 실종 사건을 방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